다항식 x의 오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x 마이너스 오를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이 qx 그리고 나머지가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다 라고 한 거고요. 큐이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 굳이 큐엑스라는 식을 구할 필요는 없는 거야. 그쵸? 그럼 나머지 정리에서 제일 먼저 봐줘야 되는 건 이 계수가 인수분해가 되는지 먼저 확인을 하는 거고요. 그쵸? 이제 두 번째, 첫 번째는 양변 x에다 뭘 대입해? 일을 대입하면 일 더하기 a 더하기 b 마이너스 오가 얘는 영이고 마이너스 일 맞나? 그래서 a 플러스 b는 삼. 두 번째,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오. 그래서 a 마이너스 b는 일. 둘을 연립하면 a는 이, b는 일. 이렇게 되겠지? 그치? 그러니까 저 식이 x의 오제곱 더하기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오가 x제곱 마이너스 일 qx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요. 이제 큐투라는 값을 했으니까 양변에 x에다 뭐 대입해? 이 대입하는 거 맞나? 음, 삼십이 더하기 팔 더하기 이 마이너스 오는 삼 큐이 더하기 일 맞나? 그래서 삼 곱하기 큐이는 음, 오, 삼십칠에서 삼십육이 될 거고 큐이라는 값은 십이가 되는 문제다 라는 거네. 그치?